안녕하세요. 미국 남가주에서 부동산 하는 헨리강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월 27일이고요. 오늘은 그 오렌지 카운티, 북쪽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부에나팍시의 1200평방피트 사무실 겸 retail로 쓸 수도 있는 임대 건물을 가보았습니다. 여기는 이제 freeway 91번 바로 위 오렌지 토프 길 바로 위쪽에 있고요. 그리고 만나는 길은 밸리뷰라는 길입니다. 그러니까 매우 이제 바쁜 길이죠. 여기는 이제 건물 하나는 2층, 한쪽은 이제 단층으로 되어 있고 임대 사무실은 이제 2층에 있습니다. 월 임대료는 이제 첫 해는 평방피트당 1불 30, 그리고 이제 2년째부터는 1불 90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첫 해는 월 임대료가 월 1,560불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2층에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있고요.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